정보가 넘쳐나는 인터넷 시대. 순도 높은 지식을 얻고 상상력을 키우는 원천은 역시 책과 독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교 학생들의 독서 수준과 이용 현황은 어떻게 될까요? 지난 이일 이천십 학년도 중앙도서관 이용통계 발표에 따르면 학부생들의 일 년간 전체 대출 권수는 이십이만 육천칠백칠십오 건으로 전년에 비해 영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학부생들의 일 인당 대출 권수는 십육 점 칠구 권으로 전년 대비 영 점 팔일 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과대학별로는 문과대학이 일 인당 대출 권수 일 위로 일 년간 평균 이십사 점 오팔 권의 책을 읽는 것으로 나타났고 다음으로는 불교대학이 이십사 점 삼일 권, 가장 대출 권수가 낮은 대학은 영상미디어대학으로 평균 십 점 칠칠 권의 독서량을 나타냈습니다. 주제별로는 문학서적이 대출 빈도 일 위를 차지했고 사회학 서적과 응용과학 서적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최근 삼 년간 대출 통계를 비교해보면 해마다 도서의 대출 권수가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 최근에 좀 바빠서 책을 못 읽게 된 것 같아요. 전공 공부하느라 전공 서적 보기도 바쁜데 그냥 책을 못 읽게 되더라고요. 바빠가지고.
책을 읽고 추론하는 데서 상상력이 영글고 읽은 내용을 잊어버리는 데서 창작이 시작되기 때문에 많이 읽고 많이 잊어라라는 말이 있듯이 책과 가까워지는 것은 어떨까요? DUBS 뉴스 조혜라입니다.